사랑 노래 하나 써야겠다.
사람들이 나보고 사랑 노래 하나 써달라는데 진짜로.
야 근데 내가 진짜 예. 그러면 이별을 좀 하세요. 해 좀 사귀고.
그래 야발 그 소리 듣는다고.
아니 안 그래 해. 그 소리 안 듣게. 한번 진짜
근데 왜 사랑이 아니라
음.
보여줘.
굳이 이별이야.
아니면 사랑을 이제 다른 그걸로 뭐 하는 거지. 뭐 아이 뭐 동물도 안 키우시나?
시원해 봐요.
아니 그 뭐냐 그거 진짜 진한 연애 해보고 대차고 처절하게 헤어진 다음에 노래 써달라는 얘기가 일 년째 들려요.
뭐요?
그거 그냥 흑화한 빕어 보고 싶은 거 아님?
아.
사랑으로 흑화한 걸 보고 싶나 보지.
근데 원래 이별했을 때가 제일 이제 또 띵곡이 나오는 법이죠.
잘 나오지.
맞긴 한데
예.
응.
어 시간 없어. 사람도 없고.
아 사 사장님 그럼 궁금한 거 있는데 <laughs> 사람이 있으면 진짜 연애 한 했나요?
후자가 더 많은 것 같은데.
뭐 모르지 그거는.
음. 아 내 친구들 소개시켜 달라고?
근데 진짜 사람 없어. 만나는 뭐 지나쳐서 만나는 사람도 없고 나는 여기 있었는데 뭐
음.
음.
하긴.
음.
만나도 다 아니 만나도 다 버추얼인데?
좀 상상을 해 봤어. 약간 와 개 위험해. 굉장히 안전한 남자야.
인정.
<laughs>
보는 사람들이 싹 다 버추얼이고 그런 느낌이라.
응. 근데 이제 사장님은 연애를 하시는 순간 이 안전한 남자라는 타이틀이 벗겨지기 때문에 어 온갖 스코프들이 사장님을 쬐실 수도 있다는 생각이
맞아.
난 그래서 그냥 뭐 연애를 해도 연애하는 거 굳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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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기 누가 물어보지 않는 이상 굳이 얘기 안 하고 그냥 결혼해버리려고요 나중에.
미친놈 아니야.
<laughs> 갑자기
인간 콘돔이래. 내 채팅창에 미친놈 아니야.
뭐라고?
아니 인콘비는 좀. <laughs>
<laughs>
나 기분 안 좋아졌어.
아.
사장님.
아.
사장님 근데 사장님 충분히
수습하지 마, 위로하지 마. 상처 안 받았어.
어 매 매력 있는 사람이니까 충분히 이제 예 그 기회가 없는 거지. 아닌가? 기회가 존나 많나? 아닌데? 아무튼 뭐 어 어딘가.
저기요, 위로를 할 거면 위로만 하고.
<laughs> 아니야 근데 사장님 매 매력이
어쩌 뭐 차마 말 못하는 그 말투 뭐야.
매력 있어서 언젠가는 꼭 좋은 연애 하실 것 같습니다.
인정.
아 근데 저 진짜 서른 전에는 연애도 결혼도 안 할 것 같아요.
인정. <laughs> 마법사네 그러면. 그러면 이제 나중에 서른 살 이 너 이제 넘어갔을 때 방송 키면은 "와 마법사 빕어다. <laughs> 아 너 서른 전까지 여자 안 사귀어 봤다며?" 하고 놀림 오지게 당하시겠네.
음.